빌딩 안에 이런 공원이라니 너무 좋다. 물도 있네. 연못도 있네. 나중에 여기 물고기도 키웠으면 좋겠는데? 야, 울창하다. <laughs> 맞아. 컨텐츠의 꽃. 이걸 보고 오늘도 좋은 컨텐츠를 생각해내야지. 옥상에도 이런 정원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여기는 1층이구나. 2층? 2층도 지금 멋있게 돼 있구나. 불을 누가 자꾸 이렇게 켜고 다니는 거야. 불 항상 끄고 다녀야지. 3층. 3층 기계실. 3층은 기계실. 4층. 4층이 지금 <laughs> 여전히 인테리어는 하나도 안 돼 있고, 여기도 빨리 인테리어 해야지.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될 쯤이면은 인테리어도 어느 정도 됐을지도 몰라. 저 블록들 뭐야 다. 5층 한번 가볼까? 5층도 기계실. 여긴 바닥도 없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지. 이거 6층은 우리 집. 6층은 우리 집. 자, 옥상으로 올라가자. 옥상이 아니지, 7층. 우리 집 이제 7층, 7층까지 우리 집 할 건데. 자, 이건 뭐지? 이거의 오늘 컨텐츠구나. 컨텐츠의 꽃이 점지해준 오늘의 컨텐츠. 피숑 구독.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우리 지금 피숑 빌딩에 있는 엘리베이터처럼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층으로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잘 보고 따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7층. 자, 오늘도 command block을 사용해요. command block을 꺼내봅시다. Give, give, @s 띄고 command underbar block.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command block이 짠 하고 생겼습니다. 자, command block을 이용할 건데요. 오늘 사용할 명령어, 이거 명령어 하나만 있으면 엘리베이터는 끝입니다. 자, 일단은 명령어를 쓰기 전에 명령어를 지금 바로 써야죠. 명령 엘리베이터를 어떻게 설치해 줄까? 자, 여기에다가 지금 우리 저 피숑 빌딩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에 이제 표지판이 들어가서 표지판으로 이런 식으로 1층, 4층, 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그럼 이 1층에 여기 버튼 누르면은 1층으로 가지고, 여기 버튼 누르면 4층으로 가지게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 여기는 1층이니까 필요가 없고, 그러면은 2층, 5층, 3층, 6층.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 3층 가는 거 말고, 여기가 지금 3층밖에 안 되죠. 엘리베이터가 1층, 2층, 3층밖에 안 되니까 엘리베이터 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별거 없어. 이렇게 그냥 틀을 이렇게 짜놓은 거예요. 엘리베이터 네모나게 짜서 위에는 바다 랜턴을 붙여놓은 거고, 뭐 특별한 장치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자기 건물에 맞게끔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2층 가는 것부터, 그러면 여기에를 한 칸 뚫어가지고 command block을, 자, 뒤에다 command block을 놓을 수 있게 이렇게 블럭을 해놓고 여기다가 command block을 놓고요. 명령어를 입력해 줍니다. 이 오늘 명령어가 되게 중요해요. 이거 상세 설명에 적어 놓을 테니까 잘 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Exe 하고 난 탭을 누르면 나오겠지? Execute execute 띄고 골뱅이 가까운 플레이어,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띄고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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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각각 다 띄어쓰기 하면서 물결표 써주세요. 그 다음에 띄고 tp 띄고 골뱅이 s, 이거는 본인. 그 다음에 골뱅이, 아니 골뱅이 아니라 물결표 물결표 한 다음에 숫자를 넣어주십니다. 여기서 내가 이동할 높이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여기서 한 위로 8칸 정도 될까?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십니다. 임펄스 무조건 뭐 redstone 필요. 자, 그 다음에 칸수를 한번 세보자. 내가 여기서 몇 칸 정도 올라가야 되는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칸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8칸이면 맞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 앞에를 요 앞에를 블럭 설치해서 막고 버튼을 한번 달아줘 볼게요. 돌 버튼을 앞에다 달아주고 눌러보면 짠! 자, 이렇게 하면은 7칸만 해도 되겠다. 8칸 하지 말고 7칸만 해도 되겠다. 여기를 7칸만 한번 해볼게요.
짠. 오케이. 정확하게 왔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명령어를, 이 command block을 그대로 컨트롤 누르고 휠을 눌러가지고 command block을, 명령어가 입력되어 있는 command block을 복사할 수가 있어요. 윈도우 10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로 하실 경우에는 별도의 이제 그 메모장 같은 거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이 명령어를 저장을 해놓고 쓰시면 되죠. execute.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자, 3층으로 가겠습니다. 3층은 이거 곱하기 2 하면은 숫자 14칸 위로 이동할 거예요. 이게 명령어가 뭐냐면은 명령을 이렇게 안 하고 이제 그냥 TP 명령어를 쓰게 되면 만약에 이 블럭에다가 TP 해가지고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해서 물결표, 물결표 7, 예를 들어서 물결표 7, 그 다음에 물결표 이렇게 하게 되면, 자, 나는 여기 있어, 난 여기 있어, 버튼 눌러볼게요. 자, 이 command block 기준 위에 7칸으로 가지기 때문에 execute 명령어를 쓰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도 버튼을 달아서 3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3층 맞나요? 오케이, 3층 맞죠? 그거를 기억하기 쉽게 여기다가, 여기는 3층, 여기는 2층, 자, 여기는 1층. 자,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 거, 2층 가는 거, 2층에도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줍시다. 2층에서 1층, 2층, 1층 가는 버튼 여기 있어야죠. 뒤에다가 command block을 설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받침을 해주고, command block을 설치할 수 있게 받침대를 해주고, 자, command block을 넣고 이번에는 내려갈 거잖아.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 7을 합니다. 마이너스 7. 1층으로 가려면 지금 여기 기준으로 아래로 7칸 내려가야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블럭을 막아주시고요. 2층은 2층이니까 비워두고 3층 자리에다가 3층이면 이렇게 하면 위로 7칸 올라가는 블럭, 이렇게 해서 막아놓고 버튼을 설치해주고 표지판 여기다가 1층 적고요. 지금 4층 없지만 일단 해놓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자, 1층 가볼게요. 뿅! 1층! 자, 1층으로 와줬습니다. 3층으로 가볼까? 3층. 자, 2층에서도 3층으로 가볼게요. 야, 잠깐만. 2층 갔다가 2층에서 3층. 오케이. 이제 3층에도 엘리베이터가 있어야죠. 1층이랑 2층만 있으면 되겠네. 3층에서 1층, 2층 설치할 때는요. 자, 여기도 command block을 넣고, 자, 1층 갈 때는 마이너스 14칸을 내려가야죠. 마이너스 14칸. 한 층당 7칸씩이니까. 그리고 2층 갈 때는 마이너스 7칸만 가면 되고요. 여기도 1층, 아이고, 일단 적어 둘게요, 이거. 2층, 5층. 아야! 차분히 2층, 5층. 자, 여기는 3층은 3층이니까 비워두고 6층. 쓰셔도 되고 비워놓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버튼을 짝짱. 자, 그럼 3층에서 1층 가겠습니다. 1층. 다시 3층 가보고 3층에서 2층도 가보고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엘리베이터 완성. 자, 근데 하나 더 할까요? 지금 우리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운데 발판이 있어가지고 이 발판을 밟으면 몇 층인지 나오잖아. 몇 층이고 안내가 나오잖아요. 이거 만드는 법까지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블럭을 한 칸 파서, 자, 여기에 command block이 와야 되니까 여기다 command block을 설치해야 되는데 잠깐 올라가서 하자. 올라가서 하자. 7층 올라가서, 자, 이렇게 여기 바닥에다가 이렇게 command block을 하나 설치를 해주고요. 여기다가 타이틀 TITLE 타이틀 띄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플레이어한테 TITLE 타이틀 하고 이제 하고 싶은 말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미음 한자 그 다음에 5 숫자 5를 누르면 이렇게 이상한 S자가 두 개 겹쳐 있는 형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알파벳 L, 이거 하면 글자 뒤에 나오는 글자가 굵어지는 거고요. 다시 미음 한자 숫자 5, 그 다음에 알파벳이나 아니면은 숫자를 입력하면은 이렇게 그 글자에 뒤에 오는 글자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초록색으로 1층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redstone 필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자, 이걸 덮어주고요. 이걸 돌 가마판이나 이거는 어떤 가마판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무게 가마판으로 해볼까요? 바로 이제 이거 뭐야, command block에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밟으면 1층입니다가 나오죠. 자, 2층에도 하나 설치해 줄까요? 바닥을 파고 여기다가 잠깐만, command block을 설치하고, 이거 command block의 내용을 복사해 갖고 오면 되잖아. 컨트롤 휠 눌러가지고 command block의 내용을 복사해 가지고, 자, 2층에다가 이거였나요? 이거 같은데? 설치하고 1층입니다를 2층입니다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막고 가마판을 설치해주고요. 짠. 3층 누를, 어야, 그걸 왜 부셨어? 깜짝이야. 3층 가서 3층에도 마찬가지로 command block을 넣고 숫자를, 자, 3층입니다로 바꿔주고요. 이걸로 덮고 무게가마판 해서, 무게가마판으로 안 해도 돼요. 원하시는 가마판으로 하면 되는데 이게 바닥 색깔이랑 제일 비슷하니까 이걸로 한 거예요. 3층입니다. 자, 1층으로 가면 1층입니다. 2층입니다. 3층입니다. 3층에서 다시 2층입니다. 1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엘리베이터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command block을 이용해서 명령어가 두 개만 알면, 타이틀 명령어랑 이거 뭐야, execute 해가지고 내 기준 좌표로 TP 하는 방법, 이 두 가지만 알면, 자, 쉽게 할 수가 있죠. 이제 뭐 요 다음에 요 바깥쪽 부분을 뭐 블럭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이 command box 같은 거를 가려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인테리어 실력으로, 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엘리베이터 만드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열심히 연구해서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